안녕하십니까. 강원도 정선 산과바다 산약초 권정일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 인사드립니다. 뽕상황버섯을 찾아 산에 올랐습니다. 깊고 깊은 골짜기를 따라 올라오다 보니 뽕나무가 하나둘 보이기 시작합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커다란 뽕나무가 이렇게 누워 있는데 이곳에 아주 예쁜 상황버섯이 더 있습니다. 크기도 아주 대물급으로 지금 두 개가 같이 붙어 있는데 아주 좋은 상황버섯입니다. 이렇듯 뽕상황버섯은 만나기가 힘든데 오늘 또 이렇게 귀한 뽕상황버섯을 보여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쪽 작은 유생들도 지금 많이 자라고 있으나 이건 후일을 기약하고 밑에 큰 뽕상황버섯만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